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외국인 투자자들은 미국에서 오백사십사억 달러 상당의 부동산 약 십만 채를 구입했다고 합니다. 지난 일 편에 이어서 이번에는 estate tax 이 탄 영상입니다. 한국인이 미국에 투자를 하면 사망 시에 발생되는 유산세, estate tax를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회계사님, 지난 시간에 한국인 국적으로 미국의 부동산이던 비즈니스던 투자를 하고 나서 만약 투자자가 사망을 하게 되면 유산세와 상속세, 즉 estate tax를 사십 퍼센트 이상을 미국에 납세를 해야 한다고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런 높은 estate tax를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요?
아, 예. 근데 답을 먼저 드리기 전에 그 사람들이 오해하는 어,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도 많이 받는데 많은 분들이 그 estate tax가 tax treaty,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한미 조세 협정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조세 협정이 국제적 이중과세를 방지하기 위해서 체결된 조약이잖아요. 근데 그 estate tax나 inheritance tax가 어, 들어있는 조세 협정은 열다섯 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거기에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또 미국의 열일곱 주하고 워싱턴 디씨에서 내는 또 상속세, 유산세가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제대로 준비를 안 하면은 세금을 갖다가 미국 연방 정부, 미국 주, 또 한국에도 다 세 번씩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방지할까요? 딱 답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따는 것. 그걸 왜 따냐? 천삼백만 불이라는 어, 세금 공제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부부가 있으면은 두 명이잖아요. 그러면은 공제액이 이천육백만 불이 되겠죠. 이 non-resident들, 쉽게 얘기하면 영주권 시민권자가 없으신 분들, 그분들은 공제액이 육만 불밖에 안 되고요. 사망 시에 구 개월 안에 납세를 또 해야 됩니다. 그 한 가지 참조하실 게 이 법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일 인당 천삼백만 불이지만 이게 지금 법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천이십오 년 말에 이게 반으로 줄어집니다. 그리고 또 미국 시민권자에게는 또 다른 혜택이 있는데 그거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Unlimited Marital Deduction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무제한 혼인 공제가 되겠고요. 이거는 뭐냐면은 배우자 사망 시에 그 두 번째 배우자의 자산이 넘어갈 때 아무 세금도 안 내도 돼요. 근데 이제 영주권자는 조금 다르니까 요거 대해서는 tax accountant나 씨피에이들한테서 어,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주권, 즉 미국의 거주자가 되어야만 미국인들이 받을 수 있는 높은 공제액을 받을 수 있으니 영주권을 따는 것이 첫 번째 해결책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이 있나요?
네, 두 번째 방법은 미국 생명보험을 취득하는 것입니다. 물론 외국인 입장에서 미국 생명보험을 취득하려면 회사마다 조건들이 많겠죠. 그 조건을 맞추어서 미국 생명보험을 취득하시게 되면 사망 시 발생될 수 있는 유산세를 death benefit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뿐만 아니라 미국인들도 미국에 사시면서 estate planning 할 때도 보통 생명보험으로 planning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런 절차를 진행하실 때는 꼭 미국에서 이루어져야 하고 특히 마지막 사인하실 때 미국 안에서 해야 된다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에서도 estate tax planning을 할 때 Foreign National이라는 프로그램, 즉 외국인 생명보험 증서가 있어서 미국에 투자하신 한국 투자자들에게 미국 생명보험을 취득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약 이비파이브 비자를 신청해 놓으셔도 미리미리 생명보험을 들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영주권을 손에 쥐지 않고 어차피 estate tax에 대한 준비는 해야 되니까요.
네, 외국인 입장에서 미국에서 발생되는 estate tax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미국 국적을 가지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미국 생명보험을 만들어서 세금을 미리 준비하는 방법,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외국인이 취득할 수 있는 생명보험에 대해서 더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회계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